무더운 여름. 밖을 나가기가 너무 무섭다. 아, 더워. 꼼짝도 하기 싫다, 진짜. 아. 친구에게 전화가 왔다. 여보세요? 어. 아, 맞다, 맞다, 맞다. 어, 알았어. 금방 갈게. 친구 생일 겸 오랜만에 모이기로 한 약속을 잊고 있었다. 얼른 준비하고 나가봐야겠다. 밖에 너무 더운데 뭐 입고 나가지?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아, 이것도 아닌데. 아, 찾았다. 간만에 외출이라 깊숙이 박혀있던 애장템 찢청을 찾았다. 찢청 특유의 빈티지한 느낌이 너무 매력적이고 입으면 다리도 길어 보이는 자체 보정 효과가 있는 찢청 강추합니다. 첫 번째 스타일은 러블리하고 시원한 민소매. 꾸미고 싶은 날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편하면서도 실내의 에어컨 바람이 무서운 사람들과 피부 예민한 분들에게 딱 좋은 스타일. 세 번째, 친구들 만날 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꾸안꾸룩. 오늘은 이거다. 너무 무더운 올여름. 찢청과 함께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